우리 곁에 웃음 가득한 대구도시철도.
이번 역은 청라언덕, 청라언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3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서문시장, 계명대 동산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면 편리합니다.
This stop is Cheongna Hill. Cheongna Hill. The station number is 229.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3. Please watch your step.
前方到站是
청라언덕, 청라언덕, まもなく 청라언덕, 청라언덕 駅です。
站。
척탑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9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곁에 웃음 가득한 대구도시철도.
이번 역은 청라언덕, 청라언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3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서문시장, 계명대 동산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면 편리합니다.
This stop is Cheongna Hill. Cheongna Hill. The station number is 229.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3. Please watch your step.
前方到站是
청라언덕, 청라언덕, まもなく 청라언덕, 청라언덕 駅です。
站。
척탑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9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곁에 웃음 가득한 대구도시철도.
이번 역은 청라언덕, 청라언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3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서문시장, 계명대 동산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면 편리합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Cheongna Hill. Cheongna Hill. The station number is 229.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3. Please watch your step.
前方到站是
청라언덕, 청라언덕, まもなく 청라언덕, 청라언덕 駅です。
站。
척탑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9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곁에 웃음 가득한 대구도시철도.
이번 역은 청라언덕, 청라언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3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서문시장, 계명대 동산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면 편리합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Cheongna Hill. Cheongna Hill. The station number is 229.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3. Please watch your step.
前方到站是
청라 언덕, 청라 언덕,
站。
まもなく
청라 언덕, 청라 언덕.
駅です。
첩탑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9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